울산 울주에서 난 산불도 대응 삼 단계로 격상됐습니다. 고속도로 인근 야산에서 시작된 불이 사흘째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울주 산불 현장 연결하겠습니다. 자, 박영하 기자, 오늘은 주불이 진화가 돼야 할 텐데 진전이 있습니까?
네, 저는 산불이 시작된 곳으로 보이는 야산 인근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마을 주변에는 산불이 민가로 번질 가능성에 대비해 소방차 등을 동원한 저지선이 구축됐습니다. 이 마을을 비롯해 아흔아홉 가구, 백이십 명가량의 주민들은 인근 경로당과 읍사무소 등지로 대피한 상태입니다. 울주군 온양읍의 산불은 어제 오전을 기해 대응 삼 단계로 격상됐습니다. 피해가 늘어나자 소방과 산림당국은 헬기 십여 대와 인력 이천삼백여 명을 투입해 진화 작업에 나섰는데요. 어제는 강한 바람에다 날이 저물어 진화 헬기마저 철수하는 바람에 어젯밤 기준 진화율은 칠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당초 어제 오후 세 시쯤 주불을 잡을 것으로 기대됐지만 강한 바람 탓에 진화에 난항을 겪었습니다. 불을 끄는 면적만큼 다른 곳으로 불길이 번지는 속도가 빨랐기 때문입니다. 산불 구역 일대에 설치된 송전탑으로 인해 진화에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대피 명령이 내려진 마을 외에도 다섯 개 마을 주민 팔백여 명가량에 추가로 대피가 권유됐습니다. 밤사이에는 헬기가 철수한 상황에서 당국은 진화 인력 천여 명, 차량 칠십여 대를 동원해 야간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날이 밝으면서 조금 전 진화 헬기가 투입되기 시작했는데요. 당국은 차례로 투입 대수를 늘려 진화 작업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울주군 온양읍의 산불 영향구역은 축구장 이백칠십 개가 넘는 백구십이 헥타르로 추산됩니다. 산불 발생 나흘, 산불 발생 사흘째 주불을 잡는 데는 오늘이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울산 울주군 산불 현장에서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